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신앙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힘있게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모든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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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새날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이 새벽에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을 공급받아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셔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을 지켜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끝까지 성실하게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컨디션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평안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보호하시고 영과 혼과 육을 지켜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고효종 목사님께 성령님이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복음이 잘 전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을 강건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반대쪽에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몸이 편찮으셔서 제가 대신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 우리 목사님 컨디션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이 새벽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역자의 본질은 주님께 받은 사명을 충실하게 수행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강하게 핍박했던 사람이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게 됩니다.
이전에는 사람을 잡아다가 응징하고 보복하는 삶을 살았지만 이후에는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 이전에는 내 의를 드러내고 나를 내세우기 위한 삶을 살았지만 이후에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지요. 이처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온전히 따르는 것, 이게 바로 사명자의 삶, 제자의 삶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본이란 단어는 이 로마 시대 군인들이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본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연병장에 군인들이 어떻게 줄을 서 있나요? 질서정연하게 서 있습니다. 앞사람이 서 있는 모습과 동일하게 서 있게 되지요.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떠한 제스처를 취하게 되면 뒤에 서 있는 사람은 즉각적으로 동일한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이처럼 훈련된 군인들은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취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누구를 따르는 거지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따라 행동을 하고 움직이는 게 훈련되어 있는 군인들의 모습인 것이지요. 여러분, 만약에 군인이 앞사람을 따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군인으로서 자격이 박탈되게 될 겁니다. 왜 그런가요? 그러한 오합지졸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지요. 여러분, 이처럼 군인들이 앞사람의 모습을 온전히 따라하는 것, 이게 바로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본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본으로 삼아 그분을 온전히 따랐습니다. 어려운 일이든 힘든 일이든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의 모습이라면 그대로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서른아홉 대의 태장을 맞기도 하고 태풍에 시달리기도 하고 독사에 물리기도 하는 여러 가지의 고난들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것으로 감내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요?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아멘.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갔기 때문에 본인도 복음을 위해 당하는 고난을 도망가거나 회피하거나 멀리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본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분이 어떠한 모습을 취하든지 간에 나도 그분을 따르리라라는 그러한 심정으로 기꺼이 예수님을 따르며 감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모습을 누가 따랐을까요? 그의 제자인 디모데도 본으로 삼고 따랐을 겁니다. 그리고 그 디모데의 모습을 그의 제자가 따르고 또 그 제자의 제자가 따르면서 이렇게 군인들이 앞사람을 계속해서 똑같이 따라가는 것처럼 모든 믿는 자들이 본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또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바울과 디모데만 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내 말과 행실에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도록 살아야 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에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도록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내 자녀에게, 내 배우자에게, 나의 이웃과 친구와 직장 동료들에게 예수님의 본이 되어서 그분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소극적이 아니라 적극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 하셨죠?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빛과 소금은 무엇인가요? 나타내고 드러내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방법으로 오늘 바울은 너희는 본이 되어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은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내세우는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군대에서 이탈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가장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본은 선택적으로 따르는 게 아닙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선택적으로 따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은 내 마음에 드니까 내가 이것은 따르겠고, 이 모습은 내가 불편하니까 내가 이것은 안 따라야겠다. 여러분, 군인들이 선택을 합니까? 아니죠. 선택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서 있는 사람이 행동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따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나에게 불편한 것이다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선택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온전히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고난의 길이요, 그것이 헌신의 길이요, 또 그것이 나의 삶의 실제적인 손해를 보는 삶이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갖고 그 예수님을 신뢰하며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자에게 자신의 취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명자에게 자신의 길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뜻과 그분이 가신 길만 우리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모습인가요? 그분을 본으로 삼아 다른 믿는 자들에게 본을 나타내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대로 내 취향대로 행동하는 그러한 이탈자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본으로 삼고 예수님을 따르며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온전한 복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를 본으로 삼아 온전히 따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했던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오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대로 살아가며 그분만이 증거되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남대전 공동체가 끊임없이 본이 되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개인적인 모습은 죽고 오직 예수님으로만 살아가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예배하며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헌금, 일천번째 헌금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의 영광 기쁨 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을 담아 드리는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날마다 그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임재 충만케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으로 삼아 인생을 살아가며 또한 모든 주변에게 본이 되어 나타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